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다운스윙과 임팩에 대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다운스윙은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어렵게 느껴지는 구간이기도 하지만 프로들도 굉장히 그 부분에서 실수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고 시청자분들도 이 영상을 보실 때 한 번으로 보지 마시고 계속 연속해서 보셔서 연습도 많이 해주시고 시청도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운스윙에 대한 설명을 해보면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에 대한 이미지는 이제 기본적인 동작은 제일 지면이랑 가까운 발, 무릎, 허리 순이에요. 이제 그 리드에 대한 디테일한 설명을 해보면, 자, 이제 백스윙 top에서 왼쪽 허벅지가 지금 어드레스 때 위치로 네 번째 발가락 쪽 앞쪽을 누르면서 지금 힘이 실려 있다고 치면, 지금 그 동작으로 제가 지금 손팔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가슴 위치까지 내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동작을 저희가 이제 스쿼트 되는 동작이라고도 하지만 이제 그 하체 왼쪽 축의 이동으로 인해서 궤도가 올라간 궤도에서 수직 하강으로 드롭이 되는 이미지가 제가 다운스윙이라고 해요. 지금 이 연습이 잘 되시려면 백스윙 top에서 왼쪽 옆구리에 꼬임이 잘 발생이 되고 있어야 제가 하체가 움직이는 동작에서 손이 드롭이 되고 있는 게 나타나실 거예요. 근데 만약에 백스윙 top에서 꼬임이 없이 그냥 팔로만 올리면 제가 아무리 하체를 지금 왼쪽 허벅지가 제자리를 가는 동작을 하게 되면 지금 제 드롭 되는 게 어떤가요? 거의 지금 위에 매달려 있죠. 이런 동작이 계속 나와요. 그러면 하체를 쓰는데 손이 안 내려오면 뭐 어떻게 되세요? 하체는 도는데 임팩은 안 나오고 하체랑 손은 따로따로 노는 이제 그런 임팩이 나오고 이미지가 생기기 때문에 전제 조건은 하나, 저희가 백스윙을 할 때 왼쪽 옆구리에 꼬임이 필수적으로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지금 다운스윙 때 스쿼트가 되는 동작, 지금 꼬임이 유지된 상태에서 힙이 돌아야 회전으로 임팩 느낌이 나오기 때문에 중요한 건 그 꼬임이 계속 유지가 되면서 하체 동작으로 손이 맞물려 내려와야 돼요. 그걸 일명 저는 이제 표현을 하자면 연결고리거든요. 제 왼손 그립, 왼쪽 좌상박, 거기서 이제 왼쪽 좌상박에 그 꼬임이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하체까지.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지금 제가 얘기한 그 연결고리가 붙어 있는 동작에서 꼬임이 나오고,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스쿼트, 힙 회전이 되면 지금 그 연결고리로 하나로 지금 제 손팔이 자연스럽게 임팩되는 모양이 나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그 이미지가 사실은 키포인트예요. 그 제가 연결고리의 힘을 유지한 상태에서 이제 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거는 리듬이에요. 그 리듬이 잘 되려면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임팩트의 그 하체 리드 플러스 그 꼬임이 계속 유지가 돼야 돼요. 그게 유지가 되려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연결고리가 계속 일정하게 힘이 유지된 상태에서 이제 하체 리듬으로 임팩이 되면 오토매틱으로 일관성 있는 임팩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운스윙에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미스하는 경우를 좀 말씀드려 볼 텐데, 이제 백스윙 top 올라가면 지금 다운스윙을 할 때 지금 왼쪽 옆구리 허리 꼬임을 유지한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스쿼트 된 동작이 있으면, 보시다시피 지금 제가 하체는 타겟 방향으로 가고 있지만 저희가 손만 드랍이 돼야 돼요. 그럼 제 왼쪽 견갑골은 계속 지금 타겟을 바라보는 지금 이미지로 남아 있어야 되는데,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경우가 뭐냐면 하체랑 어깨랑 같이 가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이제 꼬임의 풀림도 나오게 되고 제 지금 머리도 왼쪽으로 움직이는 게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이제 스윙 패스도 지금 올라간 궤도에서 제가 하체 스쿼트에 손이 드랍되는 궤도가 아니라 지금 어깨가 제자리로 가면 지금 클럽 헤드가 이제 엎어치는 이미지의 이제 궤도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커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손목이 안 풀리면 엎어치는 거고, 손목이 이제 풀려 맞으면 이제 깎여치는 거지. 그렇게 임팩이 이제 나올 확률이 커지죠. 그리고 또 하나 많이들 미스하는 게 다운스윙 때 백스윙 top에서 왼쪽 허벅지가 오른쪽 축은 유지가 되고 있지만 왼쪽 허벅지가 한 개 정도 벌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분리가 되는 동작인데, 많은 분들이 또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게 같이 또 붙어서 가요. 그러면 지금 제 오른쪽 힐이 들리는 게 보일 거예요. 이제 그런 동작은 아실 몸도 이제 어깨도 들리고 지금 이 오른발이 띄어지는 동작으로 인해서 이제 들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오른손을 임팩 전에 사용해서 칠 수 있는 이미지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그 동작도 이제 좋은 이미지의 다운스윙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다운스윙 때 이 축은 저희가 하체가 스쿼트가 되고 힙이 오픈이 될 때도 계속 축은 누르고 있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안쪽 힘은. 그렇기 때문에 그 축은 계속 잡아두시고 연다, 그런 느낌으로 다운스윙 임팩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때 지금 허벅지가 스쿼트가 되는 동작에서 또 어떤 분들은 힙의 회전량을 빨리 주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빨리 도는 분들이죠. 이런 분들은 아시다시피 또 이제 이것도 엎어치는 이미지로 손 궤도가 앞으로 오게 되니까 필이 다운스윙은 백스윙 top에서 저희가 궤도가 전환되는 거예요. 필이 드랍이 돼야 돼요. 내려와야 돼요. 올라간 궤도 그대로 오는 게 아니라 백스윙 top drop, 그 다음에 턴이 나와야 돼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 top 다운스윙은 중심 이동의 드랍, 그 다음에 회전으로 임팩이 들어가게끔 이제 그런 이제 리듬감이 있게끔 꼭 연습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top, 다운스윙 드롭, 그 다음에 턴. 그렇죠. 그런 이미지로. 그래서 요 제가 스틱을 지금 댔는데 지금 그 다운스윙 때 하체 리듬도 좀 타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세워봤는데, 백스윙 top에서 저희가 스쿼트가 되는 동작이 길어지게 되면 제 이 지금 스틱을 밀게 되겠죠. 이제 이런 동작은 손도 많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런 동작에 이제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 아시다시피 이제 하체 회전량도 적어지고 손을 지나치게 많이 끌고 오기 때문에 임팩되는 순간에 손 스피드가 빠르니까 하체 회전 스피드는 지금 어떻게 되겠어요? 나기 전에 손으로 벌써 임팩이 돼 있기 때문에 타이밍을 잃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 top에서 팔이 가슴 위치까지만 떨어지시면 돼요. 뭘로? 스쿼트 되는 동작으로. 그렇죠. 저희가 여기까지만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제자리에서 뒤로 도는 거예요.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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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팩. 네, 그런 이미지로 연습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세요. 그래서 이 스틱 만약에 벽이나 스틱이 대고 있다고 치면 그 부분을 백스윙 top에서 대는 느낌만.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약간 분리가 돼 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연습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드릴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다운스윙 되면 임팩트 이미지에서 하체 회전 느낌을 잘 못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연습을 좀 알려드리면, 다운스윙이 돼서 제가 오른발 힐을 들고 왼쪽 축으로 힙을 과하게 여는 거예요. 제 클럽 헤드가 공을 바라볼 때까지 끝까지 여는 거예요. 그 이미지로 공을 한번 쳐볼게요. 자, 다시 하프스윙, 힐을 들고 하프스윙. 자, 거기서 이제 끝까지 제가 손목 느낌 보우, supination 잡고 턴하는 거예요. 이런 이미지로 연습해 보시면 팔로 치는 느낌이 없이 하체 회전 양으로 터치가 들어간 느낌이 포인트니까 그걸 좀 과하게 쓰는 연습 필요하세요. 중요한 거는 손목 동작이 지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턴이에요.
아셨죠? 쓰지 마시고. 다운스윙 연습도 마찬가지예요. 약간 이제 이런 이미지, 백스윙 top에서 지금 제가 손만 드랍하고 제 손등만 타겟을 바라보는 느낌, 이런 느낌의 드릴도 좋아요. 등은 계속 타겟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제 손등이랑, 그쵸, 팔만. 그럼 제 가슴은 지면 바라보고 손이 나가고 있죠. 이제 그런 느낌의 드릴로 연습해 주시고, 그때 공을 치는 연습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왜냐하면 저희가 하체로 공을 쳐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손으로 자꾸 공 치는 연습하게 되면 타이밍이 자꾸 얘로 나오시더라고요. 상체로 연습할 때는 필히 그냥 드롭, 공만 갖다 대세요. 대신에 공을 칠 때는 그 느낌으로, 공을 칠 때 리듬은 상체 개조 그 느낌으로 유지하시고, 그 다음에 리듬. 그렇게 연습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운스윙 임팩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고 혹시 궁금한 점이나 의문사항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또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